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 일 화요일 여기 어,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 수, 어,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 현지 시각 열한 시 열한 시 사십, 열한 시 이십 분 <laughs> 네, 앙카라 에센보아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나톨리아 대평원이 펼쳐진 허벌판이라 하더만 진짜 그렇네요. 앙카라 도심에서 멉니다. 많이 멉니다. 아, 이렇게 또 야, 비엠더블유로 태워주는 사람도 있구나. 친구, 오, 친구의 모양인데. 부럽, 부럽. <laughs> 음, 버스 타고 왔고요. 저는요. <laughs> 금방 갔어요. 버스에 사람 많이 있었는데 여기가 종점이 아닌 모양입니다. 네, 종점이 아닌 모양입니다. 아나톨리아 중앙공원 허벌판 한가운데 어, 이렇게 공항이 있습니다. 공항 international departure고요. 예, 에센보아 국제공항. 저는 이제 어, international 어, 어, arrival로 가야 되겠죠. Arrival 가가지고 거기서 유로카 가서 오늘 여기서 어, 차량 픽업 짜, 자그만 예, 현대 현대차 어, 현대 사랑해요. <laughs> 반가워 반가워. 여기서 여기서 우리 한국차 보면 반가워요. 음, 그렇잖아. 익숙하잖아요. 현대차 많이 몰아봐가지고 기아차 그죠? 아, 그리고 네, 오토매틱 아이투엔티 작아요. 아, 좋아요. 그래서 그거 여기서 픽업해서 가야 합니다. 갈 거고요. 일단 그 전에 가서 아직 열한 시, 열두 시, 아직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간에 그 여기에 제가 환전을 했단 말입니다. 또 지난번 거기 이스탄불 국제공항에서처럼 그 또 괜찮은 요번에는 짜라트 그걸로 갈까요? 그걸로 해서 그걸로 해서 짜라트, 네, 어, 짜라트 <laughs> 에이티엠, 네, 돈 역시 한 삼천 리라 찾아볼까요? 삼천 리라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아, 보안 검색대 있구나. 그렇지. 그러면 이게 보안 검색대 하고 가야죠. 이제 저는 보안 검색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요.